그럼 계속 얘기해 주겠어요? 당신들이 알게 된 세상의 진리가 무엇인지 말이에요.
좋다. 단, 이 대화의 목적은 학술적 지식 전달이 아니라는 점을 명심해라. 우리의 지식을 그대들 이야기란 불가능할 테니. 따라서 근거와 증명 과정을 생략하고 결론과 우리 사회가 어떻게 되었는지만 말해주겠다.
그대들의 별이 그 가엾은 데네브3처럼 집단 공황을 일으키는 건 우리로서도 바라는 바가 아니네. 특히 평정심을 잃게 만드는 시간에 관한 발언은 모호하게 표현할 테니 양해 바란다.
당신들이 원하는 식으로 말해줘도 되니까 본론으로 들어가줘요.
태초에 우리가 지금 있는 우주는 작은 점이었다. 어느 순간 그것이 터지면서 팽창하기 시작했지. 하나의 별 표면에 붙어 사는 미개한 종족으로서는 이해하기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우주는 지금도 계속 팽창하고 있다.
그리고 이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지. 우린 팽창을 계속한 끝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밝혀냈다. 별들은 서로 너무 멀리 떨어지게 되지. 그렇게 된 우주에는 별이 순환하지 않아. 모든 별들은 얼어붙고 새로운 별이 탄생하지도 않은 채 영원한 끝을 맞이하게 된다.
이 결론에 오류가 없는지 백방으로 검토했다. 그와 동시에 현실적인 회피 방안에 관해서도 총력을 기울여 연구했지. 그 연구가 헛수고의 예문으로서 우리의 사전에 실리게 될 때까지 우주는 끝을 맞이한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회피하지 못해.
결말이 확정된 시점에서 우리의 발전은 정체되었다. 끝이 나려면 아직 얼마 동안의 시간이 남아있었지만 그것이 무슨 위안이 되지?
생각해보아라. 종의 탄생 이후로 대대로 이어지며 충실히 채워진 지식 보관 창고가 이윽고 형체도 없이 사라져버린다는 것을 알게 되었단 말이다. 심지어 그 소실을 원통하게 여기는 자도, 복원을 시도할 끈질긴 고고학자도 영원히 나타나지 않겠지. 우주가 통째로 끝난다는 건 그런 것이다.
우리의 금기였던 지식은 일변하여 얼마나 멍청하고 무의미한 일을 거듭해왔는지를 나타내는 수치의 상징이 되었다. 최대의 발명이었던 영원한 삶도 그저 고통일 뿐. 에테르 소각장치를 통해 스스로를 없애는 자가 나타나기 시작했다. 이곳에 있는 비석은 그런 자들의 유언을 기록한 것이다. 그조차 허무하다며 남기지 않은 자도 많았지만
나 역시 사라지고 싶은 마음은 마찬가지다. 그것을 육체를 얻은 다음 죽는다는 수단으로 실현하고 싶을 뿐.
그러니 그대들에게도 충고하지. 모든 지적 탐구를 지금 당장 포기하는 게 좋을 거다. 아무것도 모르는 게 가장 행복한 법이야. 원시 상태로 있는 것. 그것이 생명이 존재할 수 있는 가장 훌륭한 방식이다.
하, 한다는 소리가 고작 그거라니. 미안하지만 그 충고는 받아들일 수 없어요. 타인이 낸 유일무이한 답이 내게도 절대적이라는 법은 없거든요. 진실은 언제나 보는 자에 따라 다르니까요.
우리가 이끌어낸 결론이 잘못됐다는 건가?
어머, 처음에 본인이 말하지 않았나요? 이하족의 학술적 지식을 이해하지 못할 거라고요. 그래요. 지금의 나는 당신들이 도출한 결말을 증명할 수도 부정할 수도 없어요. 어디 그뿐이겠어요? 이 짧은 일생을 바친들 이하족의 식견에는 미치지 못할 거예요.
그래도 난 지식 추구를 포기하는 게 행복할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야시톨라, 안 돼! 가지마!
내가 얻은 답, 지식의 본질, 그건 나열된 정보를 읽기만 하는 것이 아니에요. 나 자신의 힘으로 이해했을 때 지식은 비로소 진정한 양식이 되었어요. 감동과 환희, 때로는 슬픔과 분노가 되어 나를 힘껏 밀어줬다고요. 우주가 끝난다고요? 모든 게 소용없다고요? 그렇다고 해도 이 재미있는 걸 포기할 순 없죠. 난 나의 세계를 탐구할 거예요. 당신들의 결론 따위로는 내 호기심을 절대로 죽일 수 없어요.
역시 위대한 별의 생명체로군. 우리의 충고를 올바르게 이해하지 못한 모양이다.
그렇다면 앞선 자로서 그대가 이해할 때까지 가르쳐주마. 우주의 진리가 얼마나 절망적인지를.
모두 진정하고 들어줘요. 곧 이 몸도 사라지겠죠. 그걸 원래대로 돌릴 방법을 알 것 같아요. 하이델린의 힘을 받은 아젬의 소환술. 혼이 남아있는 한 그걸로 우리를 다시 부를 수 있을지 몰라요. 하지만 안 돼요. 그러면 길이 또 막혀버리니까요. 되돌릴 가능성이 있더라도 사용하지 말아줘요. 알았죠? 약속해줘요. 우리는 모두의 힘으로 이기러 왔잖아요. 그러니까 받아들이고 나아가요. 오로지 앞으로.
저도 함께 가겠습니다. 첩보 활동도 아니니 사람 하나 더 있어도 괜찮지 않겠습니까?
위리 형제.
저는 당신만큼 의지가 굳지 못합니다. 방황하고 후회하는 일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런 저도 누군가와 함께하면 그들을 떠받쳐줄 수 있었지요. 그것을, 이 여행에서 배운 것을 믿고 싶습니다. 다행히도 수많은 예언시를 배운 몸, 사실을 완곡하게 돌려 해석의 유연성을 부여하는 데에도 조금은 자신이 있지요. 나는 바라나니 당신과 산크레드, 에스트니 양에게는 맞설 힘을, 그리고 남은 자들에게는 나아갈 힘을 내리소서.
그래요. 나쁘지 않네요. 질 것 같은 마음이 전혀 들지 않아요.
어라? 멸망했던 문명에 다시 불이 들어왔네.
그래, 맞아. 여기가 끝이 아니야. 네가 있는 곳으로 당장 달려가 주겠어.
우리는 저쪽에 있어.
저것도 별인가?
우리는 수많은 별을 건너왔어. 대개는 이미 멸망한 상태였지만 애써 생명을 찾아내도 그들은 각자의 이유로 삶을 저주하고 있었어. 하지만 그렇게 다녀보고 깨달았어. 죽음조차 완벽한 끝은 아니라는 것을. 왜냐면 생명은 순환하니까. 별 안에서 그게 무너지면 더 큰 틀 안에서 계속 돌고 돌아. 그러면 괴로운 생이 또 시작되는 거잖아. 진정한 끝, 진정한 구원은 말이야. 죽는 것만이 아니라 더는 태어나지 않는 것이야. 우리는 그걸 전하고 싶었어. 모든 생명에게, 사랑스러운 아이테리스에. 그래서 저걸 만들어서 둥지의 핵으로 삼았어. 죽은 태양, 부화하지 않는 알. 너희를 지키는 마음이 사라지는 것과 너희가 내가 있는 곳에 도착하는 것, 어느 쪽이 더 빠를까?